21번,
벽. 다시 들으십시오. 벽.
22번,
이름을 몰랐어요. 다시 들으십시오. 이름을 몰랐어요.
23번,
제 생일은 6월 30일이에요. 다시 들으십시오. 제 생일은 6월 30일이에요.
24번,
지금 날씨가 어떻습니까?
1. 덥습니다. 2. 춥습니다. 3. 비가 옵니다. 4. 선선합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지금 날씨가 어떻습니까?
덥습니다. 2. 춥습니다. 3. 비가 옵니다. 4. 선선합니다.
25번.
여기는 어디입니까?
1. 육교입니다. 2. 사거리입니다. 3. 횡단보도입니다. 4. 지하철역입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여기는 어디입니까?
1. 육교입니다. 2. 사거리입니다. 3. 횡단보도입니다. 4. 지하철역입니다.
26번,
이 사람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1. 우표를 사고 있습니다. 2. 우표를 붙이고 있습니다. 3. 편지를 읽고 있습니다. 4. 편지에 주소를 적고 있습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이 사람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1. 우표를 사고 있습니다. 2. 우표를 붙이고 있습니다. 3. 편지를 읽고 있습니다. 4. 편지에 주소를 적고 있습니다.
Basic Korean YouTube channel. Subscribe and press the bell icon.
27번,
여자는 무엇을 하려고 합니까?
1. 옷을 사려고 합니다. 2. 손을 씻으려고 합니다. 3. 빨래를 하려고 합니다. 4. 샤워를 하려고 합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여자는 무엇을 하려고 합니까?
1. 옷을 사려고 합니다. 2. 손을 씻으려고 합니다. 3. 빨래를 하려고 합니다. 4. 샤워를 하려고 합니다.
28번.
이 사람은 다리에 무엇을 했습니까?
1. 깁스를 했습니다. 2. 붕대를 풀었습니다. 3. 연고를 발랐습니다. 4. 반창고를 붙였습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이 사람은 다리에 무엇을 했습니까?
1. 깁스를 했습니다. 2. 붕대를 풀었습니다. 3. 연고를 발랐습니다. 4. 반창고를 붙였습니다.
29번,
뚜안 씨는 이번 연휴 때 뭐 할 거예요? 1. 연휴 때 쉬지 못해서 피곤하겠군요. 2. 연휴 때는 회사에 출근하지 않아도 돼요. 3. 연휴 때 잘 쉬어야 일을 잘할 수 있어요. 4. 연휴 때 집에서 쉬거나 친구를 만날 거예요.
다시 들으십시오.
뚜안 씨는 이번 연휴 때 뭐 할 거예요? 1. 연휴 때 쉬지 못해서 피곤하겠군요. 2. 연휴 때는 회사에 출근하지 않아도 돼요. 3. 연휴 때 잘 쉬어야 일을 잘할 수 있어요. 4. 연휴 때 집에서 쉬거나 친구를 만날 거예요.
30번.
왜 그래요? 뚜안 씨가 전화를 받지 않아요?
1. 네, 뚜안 씨 좀 바꿔주세요. 2. 네, 뚜안 씨가 전화를 받았어요. 3. 네, 뚜안 씨와 지금 통화 중이에요. 4. 네, 뚜안 씨가 집에 없는 것 같아요.
다시 들으십시오. 왜 그래요? 뚜안 씨가 전화를 받지 않아요?
1. 네, 뚜안 씨 좀 바꿔주세요. 2. 네, 뚜안 씨가 전화를 받았어요. 3. 네, 뚜안 씨와 지금 통화 중이에요. 4. 네, 뚜안 씨가 집에 없는 것 같아요.
31번,
일할 때 안전화를 신어야 돼요?
1. 네. 안전화를 신을 필요가 없어요. 2. 네. 안전화를 신으면 좀 불편해요. 3. 네. 불편해도 안전화를 꼭 신어야 해요. 4. 네. 안전화가 오래돼서 새로 사야 해요.
다시 들으십시오. 일할 때 안전화를 신어야 돼요?
1. 네. 안전화를 신을 필요가 없어요. 2. 네. 안전화를 신으면 좀 불편해요. 3. 네. 불편해도 안전화를 꼭 신어야 해요. 4. 네. 안전화가 오래돼서 새로 사야 해요.
32번.
한국 사람들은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짧은 시간에 이렇게 잘 살게 되었잖아요. 1. 잘 살려면 짧게 일해야 해요. 2. 잘 살려면 많은 시간이 필요해요. 3. 열심히 일해도 짧은 시간에 잘 살기는 어려워요. 4. 열심히 일하면 누구나 한국 사람처럼 잘 살 수 있어요.
다시 들으십시오.
한국 사람들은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짧은 시간에 이렇게 잘 살게 되었잖아요. 1. 잘 살려면 짧게 일해야 해요. 2. 잘 살려면 많은 시간이 필요해요. 3. 열심히 일해도 짧은 시간에 잘 살기는 어려워요. 4. 열심히 일하면 누구나 한국 사람처럼 잘 살 수 있어요.
33번,
어? 여기 볼트만 있고 너트가 빠져 있네요.
1. 그럼 다른 볼트를 찾아보세요. 2. 그럼 스패너로 풀어서 너트를 빼세요. 3. 그럼 너트를 빼서 새 것으로 바꾸세요. 4. 그럼 너트를 찾아서 스패너로 조이세요.
다시 들으십시오. 어? 여기 볼트만 있고 너트가 빠져 있네요.
1. 그럼 다른 볼트를 찾아보세요. 2. 그럼 스패너로 풀어서 너트를 빼세요. 3. 그럼 너트를 빼서 새 것으로 바꾸세요. 4. 그럼 너트를 찾아서 스패너로 조이세요.
34번,
도서관에 음식을 가지고 들어오지 마십시오. 다시 들으십시오. 도서관에 음식을 가지고 들어오지 마십시오.
35번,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달러를 원으로 환전해 주세요. 다시 들으십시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달러를 원으로 환전해 주세요.
36번.
수피카 씨는 일을 정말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항상 10분 일찍 출근해서 일을 준비해요.
그래요? 지금까지 결근한 적도 없지요?
그럼요. 2년 동안 같이 일하면서 한 번도 지각을 안 했어요.
다시 들으십시오.
수피카 씨는 일을 정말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항상 10분 일찍 출근해서 일을 준비해요.
그래요? 지금까지 결근한 적도 없지요?
그럼요. 2년 동안 같이 일하면서 한 번도 지각을 안 했어요.
37번,
우리 회사는 여름 휴가가 일주일쯤 돼요?
네, 맞아요. 하지만 우리 회사는 날씨가 더울 때 일이 많기 때문에 직원들이 보통 여름이 지나서 휴가를 가요.
다시 들으십시오. 우리 회사는 여름 휴가가 일주일쯤 돼요?
네, 맞아요. 하지만 우리 회사는 날씨가 더울 때 일이 많기 때문에 직원들이 보통 여름이 지나서 휴가를 가요.
38번,
병원비 부담이 많지 않아요?
건강보험에 가입했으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상해보험도 있으니까요. 다시 들으십시오.
병원비 부담이 많지 않아요?
건강보험에 가입했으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상해보험도 있으니까요.
39번.
또한 씨, 작업장 바닥에 있는 공구 좀 치워주시겠어요?
일할 때 필요한 것들이 있는데 조금 후에 치워도 돼요?
바닥 여기저기에 공구가 있으면 넘어지거나 다칠 수가 있으니까 지금 정리하는 게 좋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뚜안 씨, 작업장 바닥에 있는 공구 좀 치워주시겠어요?
일할 때 필요한 것들이 있는데 조금 후에 치워도 돼요?
바닥 여기저기에 공구가 있으면 넘어지거나 다칠 수가 있으니까 지금 정리하는 게 좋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40번.
월급이 제가 생각한 것보다 적어요.
월급 명세서를 봤어요? 저한테 좀 보여주세요.
여기요. 저는 명세서를 봐도 뭐가 뭔지 잘 모르겠어요.
왼쪽에 있는 게 이번 달에 받는 급여지만 오른쪽에 있는 세금과 보험료를 빼야 해요. 다시 계산해 보면 맞을 거예요.
다시 들으십시오. 월급이 제가 생각한 것보다 적어요.
월급 명세서를 봤어요? 저한테 좀 보여주세요.
여기요. 저는 명세서를 봐도 뭐가 뭔지 잘 모르겠어요.
왼쪽에 있는 게 이번 달에 받는 급여지만 오른쪽에 있는 세금과 보험료를 빼야 해요. 다시 계산해 보면 맞을 거예요.